작가님들 어서오세요. 여기는 작가의 방입니다. 아, 오늘 배워볼 내용은 메타데이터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어, 제가 봐, 제가 볼 때 이 바인더나 뭐 코르크 뷰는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스크리브너 이용자 중에서요. 그런데 의외로 어, 스크리브너의 가장, 가장은 아니겠지만 아주 큰 장점 중에 하나인 관리 기능을 사용할 때 꼭 필요한 메타데이터 같은 것은 많이 사용하지 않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 다뤄보겠는데, 이거 제가 볼 때는 거의 이 스크리브너에서 본전 뽑을 수 있는 유용한 기능이고 실제로 많은 쓸모가 있습니다. 초급, 중급에게 상당히 필요하고 나중에 더 고급으로 사용하실 분들도 이 메타데이터가 꼭 필요하니까 이번 기회에, 아주 간단하면 어렵진 않습니다. 이번 기회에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메타데이터의 스크리브너가 제공하는 메타데이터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 메타데이터는 보통 이 inspector에서 이 부분, inspector에서 이 부분 중에서도 여기 이 부분에서 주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바로 메타데이터 탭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어, 메타데이터 세 종류가 있다. 그런데 첫 번째 메타데이터는 이 스크리브너가 그냥 자동으로 매겨주는 메타데이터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생성 날짜, 수정 날짜 같은 경우에는 뭐 자동으로 매겨주는 거니까 우리는 그냥 사용만 하면 되는 것이고요. 어, 또 사실은 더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자동으로 매겨주는 것도 아니지만 스크리브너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거 여기 보시면 나오는데요. 여기 이미 들어있는 거, 예를 들면 뭐 라벨 상태, 유형, 키워드 생성일, 단어수, 총글자수, 뭐 이 대상이 항상 이 잘못된 번역인데 목표, 뭐 목표의 유형, 진행률 이런 것도 자동으로 계산되거든요. 이런 것들은 스크리브너가 내장하고 있는 그 메타데이터이기 때문에 이것은 저희가 사용하게, 여기서 이렇게 체크, 얘를 총 글자 수를 한번 포함해 보면은 자동으로 계산돼서 나오고요. 아, 어, 요거 글자 수가 이 정도 되는 거구나. 아, 요거는, 요 글은 지금 글자 수가 전혀 없구나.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고, 여기 그래프로도 나오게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목표를 썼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건데, 이거 뭐 이런 식의 어, 그 스크리브너가 내장하고 있는 여러 가지 그 내장 메타데이터가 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볼 수 있는 게, 이 내장은 아니지만 사용자가 비교적 자유롭게 수정할 수 있고 또 이 앱 전체에서 쓰일 수 있는 거가 있는데요. 바로 중요한 게 여기 라벨하고 상태 그리고 키워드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냥 위에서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뭐 키워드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태그랑 아주 흡사합니다. 예를 들면 제가 음 지금 이 오토 넘버링 상호 참조, 오토 넘버링 상호 참조란 글을 파트를 쓰고 있는데, 아, 이 부분은 음 제가 태그를 추가하듯이 요거는 어, 오토 넘버링이다. 아, 제가 이미 오토 넘버링 사용했기 때문에 키워드, 아, 이렇게 키워드를 넣어주면은요. 아까 다시 보시면 여기를 다시 볼까요? 보시면 아까 오토 넘버링에 보시면 키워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키워드는 뭐 여러 개를 넣을 수도 있어요. 하면은 보시면 키워드가 여러 개 들어가 있어서 나중에 뭐 sort하거나 같은 키워드끼리 묶을 수 있고 이런 작업을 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요 라벨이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라벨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편집을 누르시면 저희가 원하시는 대로 만들 수가 있고요. 저는 여기다가 한번 추가를 할 때 저는 보통 아, 저 완료를 제가 추가한 건데, 아, 예를 들어서 여기 음, 추가 작업 필요, 필요하다라는 부분을 해놓고 좀 눈에도 잘 보이게 색상을, 아, 편집할 색상을 더블 클릭하면은 제가 색상을 좀 잘 보이게 빨간색으로 하고 팔레트는 닫고 오케이 해주면, 제가 예를 들면 지금 요 작업을 하다가 아, 요거 내가 나중에 여기다 뭐 다른 추가 작업을 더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이 들면, 이거 완료라고 지금 제가 해놨는데 여기다 추가 작업을 해놓, 해놓으면 나중에 보면 아, 여기 추가 작업 해놓, 해야 되는 작업이 여기 있구나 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어, 라벨은 색깔을 기반으로 해서 여기다가 좀 더 눈에 띄게 비주얼한 방식으로 어, 어떤 진짜 색종이, 파일 하나하나에다 색종이를 붙이는 것처럼 분류할 때 하는 방식으로 좀 비주얼을 강조하는 방식이고요. 상당히 유사하게 이 상태가 있습니다. 상태 정말 유사한데요. 아까처럼 똑같죠. 근데 이제 다른 점은 아까는 색깔 중심이었고 비주얼한 부분이었는데 이것은 이렇게 정확하게 좀 더 구체적인 그 내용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저는 여기다가 한번 추가를 할게요. 뭐 블로그에 블로그에 발행 발행 완료 이렇게 한번 해놨으면은 제가 만약에 이 요거, 요거를 제가 제가 하고 있는 블로그에다가 만약에 업데이트 했다라고 하면 이 상태에서 블로그 발행 완료라고 해주면 한번 나중에 보다가도 여기 보시면 상태 블로그 발행 완료가 되어 있죠. 아, 얘는 나중에 어, 제가 블로그를 발행했구나. sort도 됩니다. 이렇게 아, 발행했구나 라는 부분들을 나중에 알 수 있고, 어, 얘는 발행 안 됐으니까 빨리 작업해서 발행해야지 하고 어, 나중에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키워드, 라벨, 블로그 했는데, 특히 좀 라벨 같은 경우가 조금 더, 아이고, 라벨 같은 경우가 조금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보기에 가시면 이 라벨이 이 색상을 여러 군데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제가 바인더에서 사용하겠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바인더에 아까 말한 것처럼 이거는 작업해야 되는 건다라는 게 아주 필수, 눈에 띄게 나오겠고요. 뭐 코르크보드에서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옆에 색깔 구분이 되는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라벨, 라벨은 비주얼하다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전체적인, 전체적인 앱에서 많이 사용하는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자 하는 가장 핵심적인 것 중에 하나가 아, 바로 사용자 정의 메타데이터입니다. 아까 뭐 보셨다시피 꽤 많은 메타데이터를 기본적으로 제공하지만 뭐 제가 필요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는 여기 사용자 정의 메타데이터 설정에 가셔서 얼마든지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일단 제가 여기 예를 들어서 아까 음, 뭐 어, 어떤 게 가능하냐면요. 네 가지 형태로 가능한데 날짜, 목록, 체크박스, 텍스트인데 하나하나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일단 날짜라고 한다면 날짜 방식의 메타데이터를 넣는다는 것이고요. 어, 저는 여기다가 예를 들면 아까 블로그 발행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블로그 발행일 같은 거를 해주고, 뭐 이건 디테일한 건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겨요. 그래서 이 글은 제가 블로그에 예를 들면 뭐 그저께 올렸다 라고 지정을 해주면, 자, 이 라이너에 보셔서 여기다 한번 여기서 우측 클릭 하셔가지고 아까 제가 마, 만든 사용자 메타데이터 여기 들어왔죠? 이거 추가해 줍니다. 잘 안 보이시니까 제가 이쪽으로 당겨 올게요. 그러면은 얘는 자, 보시면 시월 이십육일 날 블로그를 업데이트 했다는 것이 여기 포함됩니다. 나중에 이게 또 중요한 게 나중에 sort도 다 되, 되고 언제 내가 올렸는지 블로그에 올렸는지 요거만 보고도 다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좋고요. 자, 하는 김에 딴 것도 또 해볼게요. 사용자 메타데이터, 그리고 음, 날짜 되게 중요하고, 저는 또 요 체크박스도 사용합니다. 체크박스는 어떨 때 사용하면 좋겠나 보면 일단은 디폴트 추가를 해야, 아유, 이거 잘못했네요. 날짜이고요. 얘는 추가를 먼저 해주고 해야 되는데요. 여기 체크박스에는 음, 뭐 완료 여부라고 할까요? 완료 여부라고 해서 어, 디폴트로는 체크 안 된 걸로 해서 오케이 하면은, 자, 여기다가 완료 여부를 한번 넣어 볼게요. 완료 여부를 넣어 놓으면 예를 들면 아까 뭐 이런 글에서 제가 이거를 여기 보면 나오는데, 아, 이거 완료한 거야. 그러면은 더 작업할 거 없어. 그럼 완료 체크를 해주면 보시면 완료 여부에 이렇게 체크가 돼서 나중에 이렇게 한눈에 되게 많을 경우에는 정말 한눈에 보기가 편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그거 아주 좋은 거고요. 하나, 하나만 더 해볼까요? 대충 이해는 대충 뭐 아시겠죠? 목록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어, 목록도 한번 해볼게요. 하는 김에 어, 추가할 때는 항상 여기 먼저 위에서 한번 추가를 해주고, 요거, 이거는 추가 작업 종류 종류 해놓고 요거는 목록으로 하고요. 추가 작업에는 만약에 아무것도 없을 때는 일단 목록부터 더할게요. 여기 더하기 해가지고 뭐 이미지 필요, 이미지 추가, 동영상 추가, 정보 확인, 이런 식으로 필요한 것들. 만약에 그리고 설정이 안 됐을 때는 그냥 추가 작업 없음, 없음 이렇게 해놓을게요. 자, 그래서 또 뭐 이런 거가 있는데 지금 추가 작업이 없다라는 상태인데 제가 보니까 여기 지금 그림을 넣어야 되는데 그림 하나도 안 넣었거든요. 스크린샷을 찍어서 나중에 한꺼번에 넣으려고. 그러면 여기다가 이미지 추가가 필요하다. 그리고 얘는 추가 작업이 필요한 것이다. 그리고 상태는 뭐 없네요. 블로그 발행 안 했으니까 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놓으면 나중에, 아, 여기 다시 또 추가를 할게요. 제가 아까 추가 작업의 종류 했죠. 추가 작업의 종류는 여기다 넣을게요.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쭉 보면서 아, 얘 추가 작업 필요한 애인데 정확하게 어떤 추가 작업인가, 아, 이미지 추가였구나 라는 것들을 알아볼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아, 또 여기 또 할 뻔했네요. 텍스트 추가해서 이번에는 텍스트 형태 마지막 남은 건데요. 제가 뭐 짧은 메모라고 할게요. 짧은 메모라고 하고, 음, 이런 거 뭐 중요하지 않고요. 텍스트 형태라는 거 하면은 보시면 글 옆에 이렇게 짧은 메모가 생겨요. 그럼 여기다가 저는 요 글 같은 경우에 업로드도 추가, 뭐 이런 식으로 짧은 메모, 정말 짧은 메모를 해놓으면 나중에 보실 때 또 추가, 제가 한 거니까 추가할게. 짧은 메모 추가할 수 있죠, 당연히. 뭐 이런 데쯤에서 짧은 메모를 추가해 놓으면, 어, 사실 아시다시피 이 스크리브에는 메모 전용 란이 있는데, 뭐 왔다 갔다 하기 귀찮고 정말 짧은 것들은 한눈에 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짧은 메모 같은 걸 텍스트 사용자 어, 메모를 지정해 놓으면 이렇게 관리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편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나중에는 뭐 sort가 엑셀에서 우리가 filter sort 하듯이 sort가 할 수, sort를 할 수 있고, 뭐 나중에 필요한 것들만 뭐 다른 하나의 별도의 폴더로도 만들 수 있고 뭐 하기 때문에 어, 매우 유용하고요. 사실 이게 보시는 분 입장에서는 아, 이거 메타데이터 넣는 것도 귀찮고 뭐 글 원본을 바꾸는 것도 아닌데 뭐하러 이렇게 공을 들이냐, 쓸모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쓰게 되시면 이게 점점 더 프로젝트가 커진다면은 이런 것들을 한 곳에서 한눈에 전체적인 부분을 바라보면서 또 필요한, 저 같은 경우는 주로 필요한 부분, 중요한 부분, 이미 기록해야 할 부분들을 이렇게 한 곳에서 관리한다는 것이 상당히 프로젝트 전체의 효율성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또 완성도까지 높여주는 중요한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또 추가할 예정인데 이 메타데이터가 컴파일할 때도 사용됩니다. 그래서 뭐 이건 약간 예고처럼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 이 어떤 프로젝트의 경우에는 이 메타데이터가 상당히 필수적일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까지 생각한다면은 메타데이터 상당히 유용한 기능이고, 어, 한번 이제 중급으로 가시는 분들이라면은 반드시 사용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작가의 방이었습니다.